뜨거운 햇살이 머리 위로 내리쬐던 어느 날, 유대 땅을 지나 사마리아로 향하시던 예수님께서는 여정 중 수가라는 성읍 근처의 야곱의 우물에 이르러 그 곁에 조용히 앉으셨습니다. 그 시각은 정오 무렵. 보통 사람들은 뜨거운 해를 피해 우물에 오지 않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여인이 항아리를 들고 조심스럽게 우물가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과 마주치지 않으려 이 시간에 물을 길러 나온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조용히 바라보셨고 그녀가 우물 가까이에 다다랐을 때 입을 열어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좀 주시겠습니까? 여인은 당황한 듯 예수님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녀는 사마리아 사람이었고 예수님은 유대인이셨습니다. 그 시대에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서로 말조차 섞지 않던 때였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유대인인 당신이 사마리아 여자인 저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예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도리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그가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그녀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생수를 준다고요? 이 깊은 우물에서 물을 기를 그릇도 없으시면서요. 그녀는 말했습니다. 당신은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도대체 어디서 그 생수를 얻겠다는 말씀입니까? 우리 조상 야곱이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었고 그와 그의 자손들과 짐승들도 이 물을 마셨습니다. 당신이 그보다 더 크시다는 말씀이십니까? 예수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녀는 놀란 표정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말은 지금껏 누구에게도 들어본 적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주여, 그 물을 제게 주십시오. 다시는 목마르지도 않고 이 먼 길을 물기르러 오지 않아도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녀는 잠시 눈을 피하더니 작게 대답했습니다. 저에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남편이 없다고 한 말이 옳도다. 너에게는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 함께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다. 그녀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자신의 과거를 말하지 않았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걸까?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선지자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곧 말을 돌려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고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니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지요? 예수님께서는 부드럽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녀는 그 말씀을 듣고도 조금은 망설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시는 이가 오실 줄을 알고 있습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그라. 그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그토록 기다려왔던 그리스도, 그 메시아가 지금 자기 앞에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마침 제자들이 마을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말씀을 나누는 모습을 보고 의아하게 여겼지만 아무도 이유를 묻지는 않았습니다. 그 사이 그 여인은 항아리를 내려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숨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을 피해 정오의 우물로 혼자 오던 여인이 이제는 사람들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소리쳤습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만나보십시오. 그가 혹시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사람들은 그녀의 표정과 목소리를 듣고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 다수가 그녀를 따라 우물가로 나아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여인의 말에 이끌려 우물가로 달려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반기셨고 그들과 함께 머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더 많은 말씀을 듣고 싶어 했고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이틀을 더 머무르셨습니다. 그 기간 동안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여인에게 말했던 사람들 중 몇몇은 다시 그녀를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네 말로 인하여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친히 듣고 이분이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을 알게 되었노라. 그 여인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외로움도 아니고 두려움도 아닌 구원받은 자의 기쁨이었습니다. 그날 그 여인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을 숨기지 않았고 누구 앞에서도 예수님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과거는 여전했지만 그것이 그녀를 부끄럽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알고도 그녀를 정죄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외로움 속에 있던 그녀를 찾아오셔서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찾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는 것을. 그 여인의 발걸음은 이제 마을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었고 그녀의 이야기는 수가성 전역에 퍼졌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그 여인처럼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기 두려운 날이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상처를 모두 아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비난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우물가에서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바로 그다. 이 말씀은 수천 년 전 그 여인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당신에게 주시는 사랑의 고백입니다. 당신의 손끝으로 누군가의 마음에 예수님의 이야기가 닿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그 길에 함께 해주세요.